나만의 리그야. 초대받아서 방송 왔어.
와, 근데 잠시만, 저쪽 너무 센 거 아니야?
어, 저 케이케이, 저
너무
자, 밸런스 밸런스 맞춰주세요.
케이케이와이 유로 투님인가?
밸런스 서로.
어
오,
괜찮?
땡바영님이 그 주사위 돌려 가지고 <unintelligible> 아 세로님이 돌려요.
제가 돌리, 그러면 이거 진짜 주사위를 제가 돌릴게. 한 번만 딱 돌려서 그대로 나온 대로 갑시다. 어때요?
와우.
아, 확인, 확인.
다 확인?
좋아요.
아니 좋아요.
확인, 확인. 좋아요.
다 확인? 콜? 다 전부 다 콜?
예,
콜하면 내 이모티콘 다 보내주시고 그러면 됩니다.
헐. <laughs>
한 번이야. 뭐 없어. 매, 매칭 없, 그런 거 없기. 돌립니다.
일단 일단
어
자, 하나.
하겠습니다.
다 콜이라고 했어 분명히.
제가 네 콜.
나중에 변명하기 없어. 그리고 이, 이거는 친선 게임이고 뭐 욕하, 욕하기 없기.
<unintelligible> 질게임이에요, 질게임.
싸우지 말기. 싸우지 말기.
어, 싸우지 말기. 싸우지 말기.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말기. 약속, 약속.
싸우지 마세요.
정당하게 싸우지 말기. 갑니다. 이대로 갑니다.
근데 라인
하나,
바로 시작.
라인을 정해
하나, 둘, 셋.
바로 시작했어요.
<laughs> 근데 라인 어떻게 하지? 근데
어떻게
<laughs>
라인을 어떻게 하지?
되는 거예요?
저 서포 가도 될까요?
땡바영님
자, 알아서 고르세요.
좋아요, 서브. 음 정글 담당.
채팅이 안 쳐진다고요?
음.
네.
음.
가야 되는데
저 저 전 원딜 할게요, 원딜.
원딜, 네. 자, 기대되는군요.
음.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이거 빨간 팀, 파란 팀 어떻게 다 봐?
저 원딜.
네, 진짜 나 다 빨간 팀이 안 보이네.
음.
나는 볼 수가 없네. 어떻게 보는 거야, 이거?
볼 수가 없어. 빨간 팀은 볼 수가 없습니다.
싸우면 되나 좀.
일단 처음에는 파란 팀으로 가 있는가 보다. 나 관전인데도 궁금합니다.
저 근데 이렇게 떠들면서 해도 되는 거예요?
네, 근데 <laughs> 작전상 지시 같은 거는 여기서 하시면 안 되겠죠?
어, 뭐야, 나 슈승원님이랑 같은 팀이었어?
아시죠? 그냥 <laughs>
아 네. 그럼 저 내려갈까요, 그럼 저희는?
작전상 지시 같은 거는 여기서 하시면 안 되고요. 아, 아, 어, 어, 이런 건 괜찮습니다.
아 예. 아 예.
뭐,
어어어 뭐지?
혹시 원딜이 누구예요?
뭐 다 오픈하고 하시면 좋고요.
지금 지금
네, 상관없어요. 네.
저 원딜입니다.
원딜 누구시지?
저 저 원딜이요.
아, 원딜이에요?
궁금하네.
아, 오케이.
원딜이
확인, 확인.
궁금하다.
뭐 해 드릴까요? 뭐 해 드릴까? 음.
아, 참고로 또
루시안인데 케이틀린 어때요?
음. 케이틀린이요? 그 그 그 그래요?
전문 통계.
다 할 줄 알아요, 원딜은 그.
어, 참고로 제가 지금 확인해 본 결과로 인터넷 그 제 기준으로
바로 듣고 뺐 뺐는데요? 바로 케이틀린 뺐는데요? 이 사람들 듣고?
너무한 사람들. 진짜 싫어.
음. 어 근데 애쉬인데? 뭐지? 뭘 해야 되나?
어,
제,
예, 우리,
상성 보고예요, 상성.
제
상성 보고.
우리 팀은 라인 어떻게 되는 거죠?
피씨 기준으로 그 유튜브 delay가 이 초 정도 납니다. 이거까지 다 공개해줬어. 이 초 정도 납니다. 그리고 어, 방풀은 하셔도 되는데 너무 의도적으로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신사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아 나 막pick인데? 막pick으로 뽑는 게 낫겠다.
아무거나 나와. 어? 나이스. 야스오 원딜 있나? 야스오 원딜.
방송을 봐줘야지. 나한테는 방송 봐주는 게 유리하다고. <laughs>
<laughs>
방송 끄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땡님 오늘 왜 이렇게 시청자 많은 것 같죠?
모르겠어요. 뭔 일이야. 시청자 한 백 명 가자.
뭐하지? 드레이븐?
<laughs>
세라핀이랑 잘 어울리는 게 뭐가 있을까?
그거 괜찮아요. 드레이븐 좋아요.
음, 확인.
저 중계는 잘 못합니다. 근데 일단은 볼게요.
음, 음.
잘,
드레이븐님 힐 들 거예요?
잘 볼게요.
저, 저만 들어주세요.
네.
저만. 저만 들어주세요.
아 저만 제가 드릴게요.
예. 음. 드레이븐.
멋집니다. 두근두근 합니다. 두근두근.
오랜만에, 오랜만에.
과연, 과연, <laughs>
처음인가 땡바영님 방송에서 이렇게 하는 거?
과연 이렇게 해서 망할지 안 망할지 <laughs> 모르겠지만
재밌겠네. 재밌어 보이는데, 많이?
많이 재밌어 보여요?
많이 재밌어 보이네.
지금 시청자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전 즐게임을 할게. 네, 당연한 겁니다.
모두 모두 즐겜 모드로.
네, 즐게임 모드로 하시면 됩니다.
다들 진지 다들 진지 빠지지 말고 행복하게.
네. 음, 진지하게 하면 안 돼요.
게임이라
너무 진지해지면 안 돼요.
진지하게.
음.
네.
이건 완전 친선제, 자기가 못한 캐릭이 있다. 이때까지 못해본 캐릭이 있다. 무조건 하시면 됩니다. 네. 이때 연습하는 거예요.
아.
이때 간혹가다 궁 한번 잘못 날려주고.
응. 그지. 한 번씩 가서 죽어주고 그런 겁니다.
아, 어, 언제 그런 거 해볼걸.
해온 빌드도 가보고 해본
음.
재밌는 언제
빌드도 가보고.
두근두근 즐게임이다.
누구시죠?
즐게임. 네.
거기.
음.
음.
누가 들어오신 거야?
저 상대 백스요.
아 확인이요.
오, 네. <laughs> 상태.
어? 아, 상대 백승 우리 팀인데?
상대
<laughs>
어?
백스가 우리 팀인데?
그런가?
저희 팀 저 세라핀이요.
아, 세라핀이셨구나.
이츠 드레이븐, 드레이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 지금 나밖에 없구나.
어,
지금 그럴 수 있는.
그거 하셔도 돼요.
아, 진짜.
아, 어떻게 할까요?
화이팅 합
어떻게 할까요? <laughs> 그건 하셔도 돼요.
미드, 누- 미드 누구예요?
땡님, 땡님.
네.
중계 좀.
중계.
아, 제가 드릴게요.
아, 내전 오랜만에 해서 떨리네요.
네. 어, 잠깐 이거 화면을 어떻게 내리는 거지? 이렇게 내리는 거지?
야 마스터님 서폿이라는데?
잠깐만요, 저 지금.
나 긴장해야 되겠는데?
자, 오른 있고요. 그 다음에 카직스님, 그 다음에 마스터님, 그리고 블링크님, 네, 그리고 야스오님, 그리고 다리우스,
코로나가 안 돼서. 저도 바뀌어.
아, 소 장인.
네, 그리고 세라핀 있고요. 그 다음에 잭스, 그 다음에 네, 오른인가? 제이슨, 제이슨 있고, 네, 드레이븐 있습니다.
미드,
네, 자기 닉네임 안 부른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네, 다 못 외우니까.
미드 이겼어요. 미드 이겼어요.
네, 음, 챔프 이름으로 말씀 다 틀리니까 어차피 똑같은 캐릭 없는 것 같아요.
저희 그 챔프 이름으로 얘기하죠.
끌어봐.
네,
끌어봐.
저희 미드 이겼어요, 여러분.
지금 이인 판 있는데, 네, 지금 지금
든든하나?
나이스.
오, 퍼스트 블러드, 네.
좋아, 좋아.
멋집니다. 네. 카직스 있고요. 네. 근데 이 여기가 이인팟 있는 데가 와, 장난 아니네요. 미드 한번 볼게요. Mid.
조심, 조심.
Mid, 네.
그걸 안 주고? 와, 아깝다.
어, 미드 아까 네, 오, 죽을 뻔했어요, 야스오. 네. 그 다음에 top 구경할게요. 제이슨님, 네.
뭐야 이거 부시다.
오,
어 이게 왜 끌려? 어, 잡았어요?
네. 그 다음에 정글은, 네, 정글은 지금
어, 뺄게요. 빼죠? 어, 빼죠.
언니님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라인, 라인 딱 좋 라인 딱 좋아.
빠져요. 정리하고 갈게요.
그레이스.
아, 안 정해도 돼. 라인 딱 좋아, 라인 딱 좋아. 대포 남겨놔. 라인 좋게.
막,
아, 죄송해요.
딱 좋아, 딱 좋아. 네. 딱 좋습니다. 네. 세라핀 마을 갑니다.
아,
까비. 괜찮아요.
<clears throat>
맞아. 미드 골드 차이 개, 개지는데.
괜찮습니다. 질게임, 질게요, 질게요. 질게임, 질게임.
정글 커버 와주세요.
지금
음, 음.
멋집니다.
빨리 와주셔야 되는데. 정글 라인 커버를,
Top을 치고 있습니다. Mid top. 파란 팀 mid top 치고 있어요.
라인, 어,
네.
어,
어, 어, 죽을 뻔했네.
와, 장난 아니다, 얘들. 와, 멋집니다.
나이스. 잘 때렸다.
Top에서, 네, 정글이 와서, 어, 저걸 봤네요. 봤어. 또 때리네요. 와, 제이슨 멋집니다. 네. 그리고, 네. 여기가 이인팟 있는 대로 뭐라고 그러죠? 이렇게.
어, 죄송합니다. 하나 먹었어요. 죄송해요.
Bottom, bottom.
어, 잡을 수 있겠는데요.
네. 오오오, 드레이븐 들어갑니다. 네, 세라핀 저돌적이에요.
Bottom 내려와 주세요. Bottom 내려와 주세요.
프랭크가 조금 할 것 같은데, 네.
아, 뭐야,
싸우면 되겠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죽었네.
네.
저 공, 곧 공 써요.
아,
확인.
공 있어요.
확인, 확인.
멋집니다.
어, 잘못 썼다.
까비.
어, 잠깐, 잠깐, 잠깐. 네.
음.
들어왔어요. 와, 미드에서, 아니, top에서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와, 죄송해요.
와.
잡았어, 잡았어.
네.
아, 다행이다.
이거 bottom 포탑 쭉 미시면 될 듯.
나이스. 오른. 네.
와, 죄송, 잠시만님. 저 고의 아님?
저기 뭔 일이 있었던 거죠? <laughs>
아, 저 C, 씨에스 다 처먹음.
미드 이겼어.
순간적으로 나랑 하다 보니까 미니언을 먹게 되는 뭐 그런 실수를 하시는 건가요?
어, 미드 올라간다, 미드 올라간다.
네.
미드 올라간다.
아마, 아마도요?
괜찮아요, 먹으세요. 제 게임이잖아요.
살아, 살아, 살아. 어, 살아, 살아, 살아.
야스오가 왔어요.
어, 라인.
네. 와, 와, 와. 네.
오케이, 대충. 아, 네, 이거 공략 잘
마을 가고요.
라인전,
받아요.
아, 서볼.
Top이 지금 장난 아니네요. Top, top 지금, 오, 잠깐, 네.
아, 되네.
여기 와드 없어요, 와드 없어요.
지금 여기는
아, 이거 꼬리 한번 흔들어 볼게요.
아직 소강전입니다. 아직. 네, 그리고 여기는 완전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불타오르고 있어요.
와도
미드가 네, 잭스, 네, 다리우스 옵니다.
거기 와드인데.
다리우스, 네, 오,
아, 라인 같이 밀고 저 집 갈게요.
야스오 잘 피하고, 네,
아, 라인 밀어주시죠. 아깝다.
다리우스 저쪽으로 가네. 네, 지나갔어요. top을 버린 건가요? 아닌데, 다리우스가 정글이구나.
사인하고
오, 잠깐, 네, 오른
아, 이게
뭐라 할 말이 없네. 와, 오, 와, 저런 게 있구나.
됐어.
네. 와, 쟤 장난 아니다. 무섭다. 야스오가 당했어요. 야스토 마, 마스터 하신 야스오
오른 올라와요, 이거. 오른 미드 올라온다. Warding이네.
무섭습니다. 지금.
네, 점부시 와드예요.
지금 잠깐 소강 상태예요.
나 뛴다 없다.
지금 전부 다, 네, 마을도 가고, 오, 정, 네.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오, 다리우스, 네.
또 합류해요. 어?
멋집니다.
아니, 아, 진짜 늦게 되네.
가는 중, 가는 중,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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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이고야.
나이스.
더블 킬? 야스오 더블 킬하고, 네, 죽었습니다.
됐다, 됐다.
이거 되겠는데?
럭스, 애쉬가 있었네. 네.
있어, 있어.
화면이 너무 먼가? 좀 가까이 할게요. 너무 먼 것 같아서.
어, 아니다, 한, 어,
다리우스 정글 해놓고 정글에서 잘 키우고 있죠?
그렇죠.
나중에 저 다리우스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솔직히 무섭습니다.
어,
생각만 해도 무섭네요. 그리고 세라핀
어, 여기 큰,
블랭크 땡겼습니다. 와, 네. 저걸로 궁으로 보면 하는데, 와, 대박. 네, 네, 네. 애쉬 궁, 애쉬 궁 들어갔고요.
미드 올라와요, 미드 올라와요.
다행히 top에 들어가서 다행히 살았습니다.
이거, 아,
그리고 음, 석구장년 빨간 팀 먹었고요. 지금 네, 야수 파란 팀이 네, 용모 용 먹으러 갔습니다. 용 먹으러. 네, 지금 음,
이거 교환할 수 있는
파란 팀, 와, 다리우스,
아, 저 불 잡고 싶.
아,
와, 네, 야수 카직스가 와서 같이 도와줬습니다. 네, 그리고
타이밍
포탑을 밀었네. 와, top이 좀 무너졌어요. 지금 파란 팀 top이 무너졌어요.
이렇게
음,
파란팀 top이 무너졌어요. 파란팀. 네.
bottom 빼, 빼, 빼.
뒤에 카직스요?
카직스 들어옵니다. 네. 오, 와, 나이스.
아이고, 고립기를 줬네.
멋지다. 카직스가 훅 들어와서 훅 죽이고 갔어요.
내가 내가 너무 무리해서 좀
미드 안 보여?
훅 들어와서 들어갔고요. 네.
네. 딜 세질 예정.
그래야겠다.
뭐야, 우리 이거 어?
아, 등 간지러.
잠시만, 뭔가 이상한데?
미드 밀었어요, 이거. 안 보이니까.
유치원들이에요?
미드?
어? 오른이 어디 갔네?
뭐지? 어.
와, 야스오. 진가를 보여주나요? 야스오님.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일단 피해봅니다.
미드 밀었어요.
오, 궁, 애쉬궁 들어갑니다.
나이스.
아, 이거 제가 죄송해요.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저,
저기서 힐을 한 번 더 줬으면 아닌가? 좀 견제를 한 번 더 해줬으면.
아, 저 점화, 저 점화여서 힐이 없어요.
아, 오케이.
저 잘 컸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뭐,
드레이브 중. 네, 그리고 블랭크, 애쉬.
아, 빡세다, 이거. 다른 분들 다 잘하신다, 이거.
뭔 소리야?
<laughs>
이거 사, 사블인데?
음, 기계 소리 들려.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계속
사블인데, 사블.
블랭크 있어서 그래요. 네.
미친 소리야. 아, 이게
지금 다리우스하고, 네, 오른하고, 네, 네, 아, 아직 비껴가네요.
할 수 있어요? 힐 있어요? 힐 있어요?
네.
아, 네.
네.
Q를 잘못 썼네.
잡았어요?
들어갑니다. 미드.
아, 죄송해요.
세 명이서 들어갑니다. 와, 대박.
저 bottom 올라가요, 따요.
아, 근데 카직스 엄청
와, 근데 카직스님 잘하신다.
네, 좋아요. 저기, 그,
제이슨 들어옵니다. 오른 대 제이슨. 네, 오른 대 제이슨. top을 끼고, 네.
나이스.
아니, 미니언이 없어서, 와, 똥, 와, 저 소리, 경쾌한 소리. 대박, 와. 역시 다구레는 뭐, 역시 장사가 없다 그러죠. 네. 다구레는 장사가 없어요. 네.
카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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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직스.
그렇죠? 네. 음. 들어옵니다.
카직스 지금 잘 컸어요. 조심해야 돼.
좀 라인 좀, 좀 라인 좀
무섭습니다.
다들 그 카직스 고립딜 주지 마요.
들어오는
떨어지면 고립딜 줘요.
나이스. 어, 다리우스, 와. 뿅 하고 날아가 버리네.
아깝다.
뭐지?
우리 너무 잘라먹기 당하는데 뭉쳐다니면 이겨요. 전체적으로 잘 커서.
top을 잘 지키고 있어요. 지금 이쪽 라인은
원딜만 좀 파이팅하면 되겠네요.
그럼 뭐야.
몰려옵니다.
와, 이거 없애네.
무섭습니다. 몰려옵니다. 세 명이서 이쪽으로 다 몰려옵니다. 음, 와, 와, 와. 네. 장난 아니에요, 지금 현재.
이거 오십 퍼센트까지 터트려야 되겠네.
오, 많다. 조심.
아니,
저 여기로 모일까요?
학살 중이네. 긴장되는 순간 두근두근.
한탄가? 드디어?
지금, 네,
네, 저 없어요. 저 궁극기도 없어요. 당장에 한타만 쳐요.
모이고 있어요. 다들. 다들 모이고 있어요.
템 뽑고 올릴까요?
집단 싸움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어, 씨.
미드에서. <laughs>
아이고. 올렸어요, 좀 아이고.
미드에서 집단 싸움이 올 것 같습니다. 네.
까비, 까비. 와드 있으신 분?
지금, 와,
이거 저희 랜드 좀 써야 돼요.
네.
피에스 조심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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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점프 샷, 와. 무섭습니다. 네. 다리우스, 네.
다리 나이스.
계속 계속 이렇게
삼 킬 먹고 만골드다.
와, 밀립니다. 밀리고 있어요. 네, 오른 빼고 다 죽었어요. 파란 팀 밀리고, 많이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탑, 탑 이 차 한번 밀죠.
과연 이 상황에서 지지가 나올 것인지.
이탈? 잠시만요.
네. 버티고 있죠. 지금 오른이 잘 버티고 있죠. 나이스. 오른 헤드샷 잘, 네.
힐
저 집 가서 템 좀 사고 올게요.
헤딩 잘했죠. 네.
미안한 합시다. 롱타임이죠.
나왔습니다. 카직스.
어, 히트 사이드 돌게요. 사이드 돌게요.
이렇게 제가
카직스 저 skin 뭐지? 와, 신기하네. 와.
메카.
아, 매드 진짜.
경고 메시지가 뜨면서, 네, 와. 야스오. 야스오가 아직 기대에 부응을 못하고 있죠. 좀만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네. 야스오가 잘만 쓰면 무서운 캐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 희망주입니다. 네.
이거 탑 두 명인데 저 이거 쭉 밀게요, 그냥.
기대하고 있어요. 네.
네.
올라가, 슬슬 올라가요, 올라가.
거기 야스 올라가요.
네. 다리우스. 어우, 정글. 제가 아까 말했죠. 정글이 잘 크면 편하게 게임할 수 있다고. 네.
저 사이드 밀게요. 어,
저쪽으로 갈게요. 저 합류할게요.
알았어요.
근데 맥스, 네, 일 대, 나, 와. 잘 버티고 있었고요. 네, 와, 파란팀 많이 밀리고 있어요. 네. 오른, 네.
음,
와.
여기 밀까요?
너 뭐야?
와, 직스, 또 죽어요. 잘못하면 죽어요. 네. 카직스 들어왔는데, 와, 무의미했습니다.
음, 음.
네. 한 명 죽이고, 네, 한 명 죽고, 네.
제가 먹고 아니다.
삼 대 이, 삼 대 일이었는데, 와, 그래도 조금 버티다가, 와, 대단합니다. 와.
아,
바텀 저희 좀 생각 외로 못 갔네요. 그냥 파밍만 하셔도
러쉬 지금 들어가면 안 되죠. 오, 와.
이런 판단은.
아깝다. 네, 딸피.
나이스, 잘 뺐다. 어,
애쉬, 주-, 애쉬 죽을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네.
잠시만요.
야스오.
아비.
나이스.
차라리 나, 죽, 나 죽고 제이스 살리는 게 훨씬 나았어. 좋은 판단이었어, 매우.
지금, 네.
아, 전화
좋은 판단이었대요. 들었죠?
네, 좋은 판단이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저, 저, 좋은 판단이에요.
제이스가 정, 제약, 제약골이 없잖아요. 저, 전 제약골이 없어요.
에이드님 이거 드세요.
네, 미니언 끼고, 미니언 끼고 하는 거는 되게 위험한 짓일 수
제약골이 없는데,
우리 원딜.
있어요. 네.
아, 잠깐만요. 아, 네,
힐.
음,
뒤에 서폿이 얼마나 잘하는지 그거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와,
저희 원딜 어? 네네네.
이거
다리우스 장난 트리플 킬 나왔어요.
나이스.
트리플 킬.
저 챔프예요? 저 챔프 아닌 것 같은데.
와, 맞아.
네, 사기 챔프라서 상경이에요.
음,
들어가나요? 그냥 막 들어갑니다.
그게요.
그냥.
아, 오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다.
와,
아, 버스 달달하네요.
버스 탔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다고.
해드릴까요?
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버스 달달해요.
달달해요?
네, 탑이랑 정글이 다 했어.
나만의 리그야.